작은 신음에도 귀를 기울이시는 하나님 아버지, 세상 어느 곳 한 곳도 염려와 근심이 없는 것이 없고 한숨의 소리와 탄식의 소리가 없는 이때에 특별히 인종차별이 심한 이 미국 땅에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하기 위하여 이보교 전국 심포지엄을 가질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신 은혜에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오늘 전국 심포지엄을 통해서 우리 모두가 많은 것을 듣고 배우고 깨달았습니다. 이제 듣고 깨달은 것으로 그치지 말게 하시고 계속하여 연대하여 귀한 일들을 실천해 나갈 수 있도록 힘과 능력과 은혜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히 바라옵기는 미국 전 지역에 이보교의 네트워크가 형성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시고 축복해 주시며, 그리하여서 우리 모두가 연대하여서 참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구하시는 것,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 하나님 간절히 기도하기는 반드시 미국의 이민 정책이 선하게 바뀌기를 기대하며 기도합니다. 미국의 상하위원회에서 좋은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며 이들을 위하여, 이를 위하여 우리 모두가 연대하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역사하여 주옵소서. 추워지는 이때에 다시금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이 주신 말씀 마음판에 새깁니다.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말씀과 우는 자들과 함께 울고 웃는 자들과 함께 웃는 자가 되라는 말씀에 순종하며 실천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전국 심포지엄을 위해 수고하신 이민자 보호회의 모든 위원님들과 우리 회원들을 위로해 주시고 힘 주시며 맡겨주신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형상을 입었지만 여전히 낯선 이들처럼 보여지는 그들을 만날 때에 그들 얼굴을 통하여 하나님의 얼굴을 볼 수 있는 은혜와 넉넉한 마음을 우리 모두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다음 모일 때까지 모두 아프지 않게 하시고 건강하게 멋지게 살아낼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